49스테이지 공략 동영상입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일단은 병을 부수는 데 집중해서 진행을 해주시다가 맵에 보이는 병을 다 부수게 되면, 아직 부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병을 다 부수게 되면은 저 위에 미러볼과 사탕 껍질이 닿게 돼요. 지금 하나 남은 사탕 껍다구를 지금 됐다. 이러면 이제 만났죠? 지금 합쳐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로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또 병과의 싸움이죠. 물고기를 이렇게 활용해서 병을 올려주는 것도 중요하고요. 지금 거의 이제 8알이 다 왔죠. 8알 정도 왔어요. 이렇게 일단은 이제는 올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왜냐면은 물은 어느 정도 다 찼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하면 일단 하나 올려주고 둘 다 올려주고. 공략 방식은 이렇게 미러볼 사탕 껍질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최대한 소다곰을 많이 위로 올려준 후에 그 콤보를 해주셔야지 파란색 사탕이 다 사탕 껍질로 변하게 되니까 그 점 좀 주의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